우리 인생이 하나님과 원수로 지내다 끝난다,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원수된 관계를 종지부를 찍기 위해서 아주 경이로운 일을 실천에 옮기셨죠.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그 피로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를 끝내고 화목하게 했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 골로새서 1장 22절 말씀이죠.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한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이제는 그의 누구를 가리켜? 예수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누구를요? 우리들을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하나님 앞에 세우도록 했다. 즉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가 아니라 하나님과 아버지요 우리는 아들의 관계가 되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언제 그렇게 됐어요? 로마서 5장 8절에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 말이 참 중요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돼서가 아니라 아직도 죄인이고 아직도 원수고 아직도 죽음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누구를? 아들을 보내 죽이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걸 보여줬다. 즉 하나님과 원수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마음에 믿음으로 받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시라 그랬어요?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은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에 하나님이 보내셔서 오신 분이죠. 왜 오셨나고요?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하나님과 우리 원수된 관계를 풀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는 화목제물로 쓰이시기 위함이죠. 간혹 보게 되면 나는 죄 안 지었어, 나는 잘못한 거 없어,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봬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섬기지 않는 것이 죄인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신앙생활하면 죄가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를 드릴 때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 기도 드렸잖아요. 뭐 이런 거 저런 거 그런 것 때문에 이 나라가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호해 지켜주는 것이고, 그리고 누구의 도움, 협력, 동맹이 아니라 그것이 필요치 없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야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되는데 다른 것이 아니라 우상과 미속과 미신과 이교의 행위들은 절대 용납하면 안 돼요. 그거는 국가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정권들 보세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정권은 하나님이 그대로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손발을 묶어놓고 꼼짝하지 않다가 죽어도, 심지어 식물인간이 되어서 10년을 살다가 죽어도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인 거예요. 왜냐하면 내 조상이 관비면 내 의사와는 관계없이 노예가 되는 것처럼 우리들은 죄인인 조상 아담을 두었기 때문에 우리는 여지없이 죄인인 겁니다. 하나님과 나와 관계는 원수 관계로 이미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숙명이에요. 이 죄 문제를 해결하겠다는데 죄인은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죄 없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 십자가에 짊어졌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아들이 온통 우리의 죄를 다 전부 짊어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 십자가가 있는 자리가 바로 고난의 동산이고 이 십자가가 바로 지옥인 것이죠. 우리가 받을 지옥 형벌을 예수님께서 대신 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형벌을 받으신 겁니다. 이 자리에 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의 문을 여시고 십자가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안 지나서나 당신 생각, 안 지나서나 십자가를 바라봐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그 십자가를 좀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마음의 문을 열면 보여요. 나를 위해 죽은 하나님의 아들을 보는 것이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믿기만 하면 금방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지구상에 있는 3분의 1 이상이 되는 약 25개의 사람들이 직간접적으로 마치 거짓말 같은 이야기를 참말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아들이 나 같은 죄인 위해 나를 하나님 원수된 자리에서 꺼내줬다, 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을 믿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을 활짝 열어주실 때 받아들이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를 해결하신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이 말은 바라봐야 된다. 이 말은 예수님에게 전부 맡겨야 된다, 그 뜻이에요. 주여, 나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나를 맡깁니다. 나의 죄의 모든 잘못된 것을 주님 다 맡아주세요. 내 인생도 이제는 전부 다 맡아주세요. 오직 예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이 맡기는 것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믿음이라고 하죠. 어떻게 하는 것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의심하지 않는 것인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었다가 3일 만에 살아나셔서 이제는 나의 구원자가 됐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는 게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맡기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것 하나를 요구하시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무슨 돈을 가져오라거나 선행을 많이 하라거나 수양을 쌓으라거나 그런 말 안 하세요. 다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다 필요 없고 한 가지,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신 걸 믿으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주시겠다고 약속을 한 것이죠. 믿기만 하면 된다라는 말에 시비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아, 그렇게 좀 시시한 게 어딨냐. 프랑스 루브 박물관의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모나리자 아시죠? 나는 그분이 왜 미인인지 아직도 모르겠네. 눈썹도 없어요. 이렇게 가서 보면. 막 거기에 보려고 줄을 섰어요. 미술학자들은 모나리자 그림을 약 40조로 추정을 합니다. 근데 그것도 그냥 추정을 할 뿐이지, 그 모나리자 밑에 보게 되면 priceless라고 써 있어요. 값을 매길 수가 없어. 아니, 모나리자가 값이 없어가지고 값을 매길 수가 없나요? 아예 인간의 값을 매길 수가 없는 거예요. 인간으로서는 도대체 구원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 누구를 통해? 아들을 통해 해주셨기 때문에 너희들은 무엇만 하면 되라? 믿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기가 막힌 선물을 받죠. 나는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과 나의 구원자를 믿습니다. 마음의 고백만 하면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어떤 일인가? 하나님 편에서 나의 모든 죄를 말끔히 씻어서 죄가 없는 것으로 인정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무죄 선고를 해버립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의롭다함을 얻었다. 그러므로 이때부터 인생이 평안합니다. 죄에 대한 눌림이 없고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이죠. 사형수가 감옥에 있다가 대통령이 특별 사면을 했어요. 그러면 자기가 왜 나오는지도 모르고 벙벙해 어이가 없어. 감옥에 나오게 되었다. 그러면 그 사람의 특사로 감옥에 나왔는데 그 사람의 죄가 없어진가요? 아니요. 죄는 그대로 있는데 법적으로 죄가 없는 사람으로 깨끗하게 된 거죠. 이와 마찬가지예요. 나의 더러운 죄도 그대로 있고 나의 잘못한 것도 그대로 있는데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이 나를 뭐요? 의인으로 여긴다. 그 말이에요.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 다 용서받는 거예요. 십자가 위에서 우리 죄 값을 다 치르신 예수님을 우리가 붙드는데 하나님께서 용서 안 하실 이유가 없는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날마다 기뻐하고 감사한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죄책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 남들보다 덜 가진 것이 있어도 그렇게 평안합니다. 아멘이 안 나오잖아. 남들보다 덜 가진 것이도 평안합니다. 예수 믿으면. 이야, 참 대단하다.
이런 얘기를 듣고 그래? 죄책감 없으니까 마음대로 죄 지어놓고 항상 주여 잘못했습니다. 그 한마디만 다 없어져? 예수 믿는 사람 다 위선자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런 회개와 제가 말씀드린 회개는 달라요. 근본적으로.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죄 없담을 받고 의롭담을 받는 것은 근본적인 것입니다. 달라진 것입니다. 뭐가 달라졌느냐? 하나님 앞에 죄인이 아니라 의인의 신분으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근본이 달라졌다 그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죄인으로 보지 않고 의인으로 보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입장에서 달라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간혹 그런 말 하죠? 지긋지긋하게 속 썩여. 그럼 뭐라 그래요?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야. 사람도 사람을 안 돼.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죄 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 뭐요? 그래, 네가 누구 믿었기 때문에, 예수 믿었기 때문에 내가 죄 없는 걸로 인정한다. 우리들의 진단도, 죄와 죽음과 심판의 진단도 하나님이 하는 것이고, 우리들이 죄 없다 의인의 인정도 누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믿고 나면 전부 다 의인 됩니다. 항상 마음이 평안합니다. 잘못할 때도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항상 빌죠. 그러면 하나님이 용서해 줍니다. 왜 용서해 준다고요? 근본적인 죄가 먼저 사해졌기 때문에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근본적인 용서가 안 되면 하나님께서 절대로 용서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 관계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린 자가 되었죠. 그래서 로마서 5장 1절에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화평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과 마음껏, 하나님께 마음껏 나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에도 믿음을 도대체 나는 이해하지 못하겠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세요. 도대체 이해가 돼야 믿지. 영종도에 처음 가는 분이 있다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때요. 이분은 가는 길을 모르잖아요. 그러면 그 영종도 가는 길을 아는 사람한테 물어보거나 약도를 받거나 내비에 입력을 하겠죠. 그러면 이분이 지금 영종도로 가는데 그 사람 말을 또 약도 그 인터넷을 이해가 돼서 가는 거예요? 그냥 믿고 가는 거예요? 이해가 돼서 가요? 초행길인데 그냥 믿고 가는 거죠. 믿고 가보니까 진짜 어디예요? 영종도가 나오고 바다가 있다 그 말이에요. 영종도 안 가봤어요? 그래서 한 번 딱 가고 나니까 진짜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영종도 가는 길이 확실히 알고 이해가 되는 거죠. 무슨 말이냐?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에는, 이 세상에는요, 이해가 돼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으면 이해가 되는 일이 더 많은 게 이 세상이에요. 여러분이 엄마가 여러분 태어난 거 봤어요? 봤냐고요? 봤어요? 그냥 믿잖아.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 말은 십자가 죽으심 3일 만에 부활하신 걸 믿으면 이해가 돼요. 아, 내가 죄인이었구나. 그래서 죽으셨구나. 이게 순서인 거예요.